안녕하세요. 오늘은 인천 검단 신도시의 대표 단지 중 하나인 푸르지오 더베뉴 아파트를 중심으로 주변 임장 투어와 함께 이 지역의 발전 방향 그리고 앞으로의 투자 가치에 대해 깊이 있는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은 아파트를 고를 때 어떤 점을 가장 중요하게 보시나요? 교통일까요? 학군일까요? 아니면 브랜드일까요? 오늘 소개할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베뉴는 바로 이런 요소들을 두루 갖추고 있는 단지입니다. 푸르지오 더베뉴는 검단신도시 내에서도 입지와 브랜드 파워를 동시에 가진 대단지 아파트입니다. 시공사는 대우건설, 브랜드 파워로 안정성을 주는 곳이죠. 현재 검단신도시 1단계 내에서는 유일하게 1군 브랜드 아파트입니다. 게다가 중심 상권도 호우금 다음으로 가깝죠. 총 세대수는 1540세대로 대규모 단지에 속합니다. 전용 면적은 29평, 33평, 41평 세 가지 타입으로 중형급 이상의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초기에는 투기꾼들이 많이 구매를 했지만 현재는 실수요층인 신혼부부부터 자녀가 있는 3인 4인 가구까지 두루 선호하는 평형대입니다. 단지 내부에는 푸르지오 특유의 조경 설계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 시설로는 피트니스 센터를 시작으로 주민카페, 어린이집 등이 들어서 있으며 단지 내 녹지 공간과 산책로가 잘 마련되어 있어서 아이 키우는 가정이나 은퇴 세대 모두에게 쾌적한 주거 환경을 제공합니다. 푸르지오 더베뉴가 주목받는 이유는 단순히 새 아파트라서가 아닙니다. 바로 검단신도시 1단계 지역의 핵심 생활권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이죠. 인근에는 상업지구가 이미 조성되고 있어 생활 편의성이 빠르게 높아지고 있습니다. 검단신도시 내에 대형마트는 아직 없지만 병원, 학원가, 카페거리 등이 점점 자리를 잡아가고 있어 초기 신도시의 불편함이 점점 해소되고 있습니다. 특히 학군 부분에서는 길 건너 인근에 초중고등학교가 확보되어 있어 자녀 교육 환경도 안정적입니다. 또한 단지에서 도보권이나 짧은 차량 이동으로 각종 생활 인프라를 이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강점입니다. 부동산의 가치는 결국 교통에서 갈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푸르지오 더베뉴 역시 교통 호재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현재 검단 신도시는 인천 지하철 1호선 연장 노선, 즉 검단 연장선이 이미 개통을 했습니다. 특히 이 노선이 개통되면서 검단에서 서울로의 접근성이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지하철 5호선, 9호선 연장과 GTX-D 노선까지 연계 가능성이 계속 거론되고 있어서 장기적으로는 강남이나 여의도, 마곡까지 한 번에 이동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습니다. 현재는 서울 접근성이 다소 불편하지만 교통 호재가 현실화되면 검단 신도시 전체의 위상은 크게 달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푸르지오 더베뉴의 가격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을까요? 검단 신도시의 대장 아파트답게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아파트 가격은 현재 6억 후반대부터 7억의 호가가 나와 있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 가격은 2025년 9월 10일 7억에 거래된 것이죠. 검단신도시 내 현재 기준 유일한 1군 브랜드 아파트라는 브랜드 파워, 그리고 1단계 중심지에 위치한 입지, 교통호재 등을 고려했을 때 중장기적으로는 안정적인 흐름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마이너스 프리미엄 현상이 일부 발생하고 있는 일부 검단 신도시의 단지도 있지만 시간이 지나며 실수요가 점차 유입될 것이다 라는 것이 사람들의 기대감이죠. 푸르지오 더베뉴와 검단 신도시 전체를 투자 관점에서 본다면 몇 가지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장기 성장성입니다. 서울과 가까운 입지, 교통망 개선, 생활 인프라 확충은 시간이 지날수록 투자 가치를 높여줄 요소입니다. 여기에 단기 변동성이 있죠. 아직 신도시 개발이 계속 진행 중이기 때문에 공급 물량이 많고 미분양 우려가 남아있어 단기적으로 가격 출렁임은 불가피합니다. 따라서 단기 시세 차익보다는 중장기 보유 전략이 유리하며 특히 교통호재가 현실화되는 시점 이후 시세 상승을 기대하는 것이 현명합니다. 실수요 중심의 시장으로 나아간다면 더 좋지 않을까 싶네요. 초기의 검단 신도시 투자 패턴을 보면 실거주 수요보다는 투자 수요, 투기 세력이 많았죠. 미분양이 많이 일어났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점점 실거주 수요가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따라서 장기적으로 안정적인 주거지로 자리매김할 가능성이 큽니다. 만약 여러분이 직접 푸르지오 더베뉴를 방문하신다면 이런 점들을 체크해보시면 좋습니다. 단지 내동 배치와 채광, 조망권, 상가 및 편의시설의 활성화 정도, 주변 도로와 향후 교통망 위치, 실제 주민들의 생활 만족도 등을 말이죠. 정리해보겠습니다. 검단신도시 푸르지오 더베뉴는 단지 규모와 브랜드 입지, 교통호재까지 갖춘 검단신도시 내의 대장급 아파트입니다. 물론 지금은 공급 과잉과 교통망 미완성으로 가격 조정 구간에 들어와 있지만 중장기적인 성장성을 감안한다면 충분히 주목할 만한 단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전히 분양가 대비해서 수억이 상승한 단지이기에 초기에 분양을 받은 사람들은 많은 이익을 실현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교통호재가 하나씩 현실화되고 생활 인프라가 자리를 잡아가면 검단 신도시는 단순한 신도시를 넘어 수도권 서북부의 대표 주거지로 자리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물론 직주근접의 도시가 되어야겠죠? 단순 베드타운이 아니라요. 따라서 투자든 실거주든 여러분의 관점에 맞게 중장기적인 안목을 가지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현명한 부동산 판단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